그럼 저희 이긴 사람이 따생님한테 벌칙 지정해주게 하죠.
와! 죽는다!
왜 같이 떨어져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
포켓님, 포켓님,
나이스!
<laughs>
와! 제가 꼴찌일지도.
일 등?
음.
야, 딱 일 등. 딱 봐도 일 등.
공동 삼 등이네.
네, 아직 하마님, 하마님 일 등이에요.
땅땅땅. 어, 하마님이 저를 열심히 쫓아오고 계시네요.
아직
아, 곧 따라갑니다, 포끼님.
따라갈게요. 아, 이거, 이거, 이 판 좀 오반데?
아,
하마님, 하마님만 믿을게요.
저요? 아, 믿지 마세요.
아,
안 돼. 우리 믿을 게 하마님밖에 없음.
나를 믿어.
안 돼. 미안해요.
하마님 점점 고수가 돼가시는데?
땅땅땅.
고수.
어, 제가 걸리면 뭐 공포게임, 뭐 애교 이런 거 하면 되나?
했다.
어우, 어.
하마님 죽으셨으면 좋겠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?
<laughs>
인성? 인성 나왔다.
어쩔 수 없어.
아,
라운드 채워야 돼요, 여러분.
띠띠 띠띠 띠 눈물이 나고 있기 때문이지.
잠깐만.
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거야?
이게 닿는다고?
아, 깨비.
어, 아니, 저게 산다고? 나 저거 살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?
난 행복하지 않아.
이거 하마님 전문 아닌가, 이거?
맞아요.
저 못합니다.
아, 겸손하기까지.
어, 완벽한, 완벽한 남자다. 반할 뻔했어.
취향 존중해드릴게요.
취향 확.
이 파티에서 가장 하면 안 되는 말 중 하나를 하셨어요.
왜 취향?
옆 동네 취향이 벗는 거 플러스 세일러문이 아닌데 이건 좀 맞나요? 음, 아니 상당히 벌칙 받으면 위험할 것 같은데?
그 하마님 같은 남자도 취향이심.
여러 의미로? 네.
조심하세요.
이렇게만 가자. 이렇게만 가자.
안 돼.
저 빼고 다 목소리 좋은 분이시죠?
네?
네, 하마님이 제일 좋으신데?
맞아.
어이없네.
하마님 기만이다.
에?
비, 비티?
하마님 사실은 저, 막, 저 말을 듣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?
에? 뭔 소리?
얘만 멈춰. 어, 안 돼.
어 뭐야? 나 비밀밥을 비밀 비밀 비밀방으로 살려고 했더니
어! <laughs> 이건 꿈일 거야.
이게 안 나와서
어, 다시가 벌칙.
하늘이 날 버렸다고.
잘하시네.
하마님 왜 절 버리셨어요? 아,
저희 그러면 두 가지. 하나는 비세라클리랑 포트 하는 거랑 그런 거 어떨까요?
안녕히 계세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<laughs>